낮과 밤 온도 차가 심하면 수면이 깨집니다. 잠 들려면 체온이 내려가야 합니다. 방이 너무 뜨거우면 그 과정이 방해돼요. 수면에 유리한 권장 온도는 약 15.5에서 19도씨입니다. 환절기엔 밤낮 온도 변동으로 체온 조절이 자주 깨져요. 온도 조절기는 실내 침대 온도를 안정화해줍니다. 물침대용 조절기는 냉온 모두 지원하고 1도씨 단위 세밀 조절이 가능합니다. 온도 안정이면 입면이 빨라지고 깊은 수면에 들어갑니다. 체온이 내려가야 멜라토닌 분비도 원활해져요. 즉, 잘 들어가는 환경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타이머 스케줄을 이용해 야간에는 조금 더 시원하게 자동 조절하세요. 영 노약자는 약간 더 따뜻하게 설정하세요. 개인별 조정이 필요합니다. 취침 1시간 전 따뜻한 샤워로 체온을 올렸다가 떨어뜨리면 입면이 쉬워집니다. 물의 온도를 조절하면 체감 온도가 즉각 달라집니다. 환절기엔 큰 장점. 같은 시간이라도 온도 관리가 되어 있으면 다음날 컨디션이 달라집니다. 권장 온도 유지, 스케줄, 개인 맞춤, 루틴 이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